코아스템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코아스템은 2024년 4월 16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9.77% 상승한 10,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18일 대비 약 2.83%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4월 16일 12,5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6일 5,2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3일 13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0월 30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코아스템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5, 29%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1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4월 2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61%에서 약 0.37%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6월 2일 약 0.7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1월 3일 약 0.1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37억 원이며
2015년 185억 대비 약 135.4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87억 원으로
2015년 13억 대비 약 마이너스 741.78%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0.07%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17억 원으로
2015년 2억 대비 약 마이너스 4,350.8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6.96%입니다. 코아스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30.4배이며 지난 2015년 1119.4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02.72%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1.34배이며 지난 2015년 4.63배에 비해 약 145.12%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3.11%, ROE는 마이너스 37.31%입니다.
코아스템의 시가총액은 3,582억 8,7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81위, 코스닥 종목 기준 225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7위입니다. 매출액은 437억 2,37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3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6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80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87억 7,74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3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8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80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17억 8,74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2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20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80위입니다. 지난 3년간 코아스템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9월 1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